정확하게 이렇게 떨어졌죠. ABC로. 그렇죠? ABC로 떨어지면 기본적으로 이거에 대한 반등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반등 나오겠죠. 근데 반등이 나오면 이 채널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또 채널 안으로 가격이 들어오면 물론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건 여기까지 올라와야 알 수 있는 거고 채널 안으로 들어오면 나가려는 힘이 또 강해요. 그래서 만약에 ABC 나오고 ABC 나오고 한 번 더 떨어지면 ABC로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가 타점이 되겠죠. 한 번 더 이 구간이. 근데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이 성공했는데 여기 성공했는데 여기를 건들지 않고 반등이 나온 거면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여기서 이게 다 나온 거면 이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들어오는 이 가격대가 어디냐면 이 들어오는 가격이 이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거겠죠. 이 채널 안으로. 여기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다시 나가려는 힘이 강하다 그랬죠. 그러면 이게 기술적 반등이면 지금 여기서 나온 기술적 반등이면 다시 빠져나갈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롱타점이 나와요. 이런 데가. 그럼 손절 라인이 명확해가지고 매매하기 좋은 구간이 한 번 더 나오겠죠. 여기 아니면 여기 롱타점이 나라고 말한 이유가 이런 이유가 되겠죠.